나 렉 걸려요.
그래 보여. 화면이 뚝뚝 끊겨, 언니. 핵 쓴다니까?
봤어?
저거 핵이라니까?
쟤 뭐야? 학생이야?
핵이라니까?
내가요?
언니.
빡빡 쓰리고.
아, 죽으면 놀려줄게. 요리 뭐 한다고?
아무거나 해. 어차피 못 깰 것 같아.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래.
죄송해요.
나랑 갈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인가.
어, lonely.
So lonely.
아, 미친.
어, 죽었어?
아니요, 똥인데요?
아니네.
아니, 아니, 아니. 아! 씨, 거기,
못 잡았어?
괜찮아요. It's okay.
미안합니다.
It's okay.
아, 잠깐만.
Oh, that's not okay.
가세요, 힐러님.
아니, 컨트롤러가 안 눌려.
어?
빨까.
일로 온 김에 여기서 해야지. 어?
아니 이게 무슨 개 같은 경우야?
어, 잠시만, sorry?
진짜 뭔데를 혼자서 될 것 같아.
<laughs> Sorry. 괜찮아. 이제 84렙인데 혼자 서보고 해봐야지.
뭐였지? 뭐였지?
아, 씨, 미친. 뭐야. 저 오늘따라 나한테 렉 겁나 심해.
어?
저기요. 나 렉 걸려요.
그래 보여. 화면이 뚝뚝 끊겨, 언니.
아빡빡 빠라빡빡.
지금 뭐임?
이제 못 바꾸지, 우리.
맵마다 한 번씩 돌리는 거 아니?
그런 거야?
안녕하세요. 자꾸 왜 쳐다봐? 눈 깔아.
아씨, 나 이거 싫어. 차라리 독이 좋아.
아, 근데 나 힐러라서 돌리기 뭐 하다.
아싸, 싫어.
뭐였지?
내 힘을 보여주지.
어, 나 뭐야. 아, 씨. 아, 인간적으로.
예.
인간적으로. 아, 짜증나.
내 밑에 나 혼자 해?
아니,
어.
뭐요?
예?
넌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오. 봐, 입은 가만히 있잖아. 아! 아, 나 아군 살리는 거 있는데, 심지어 안전하게.
아, 미친.
어, shit. Shit, shit. 나 힐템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말했잖아.
나도 없어.
나 한 번
Hey, Monday, what are you doing?
어, 속도가 뭡니까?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야, 그래도 저기 오아우 직업이면 할만하지 않니?
열심히 잘 무빙하면 돼.
그만함으로.
나 자일이 두 개나 있어, 얘들아.
그래, 참
응,
왜 자일이
다행이다.
좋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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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지.
두 개나 있어? 자일이 왜 두 개나 있어?
좋겠지, 좋겠지.
왜 안 죽어?
와, 개빡친다.
아니, 근데 자일이 왜 어떻게 생겨?
나 원래 잘 죽였는데, 아씨.
자일 같은 것도 없다며.
네. 아빠 좀 도와줘.
아니야, 나 다 했었어.
나 뭐야? <laughs> 나 왜 죽어?
진짜.
힘내. 오와우 솔플 힘내.
와, 너무 무서워.
와우.
어, 역시 좀비는 칸잡으로 대적해야지. 근데 안에 보면 안다는 봐봐, 좀비들.
아,
어, 어,
미친.
망했다. 졌다. 어? 어?
와, 안전자일.
뭐야?
어, 안전자리였어?
쩐다. 아니야?
핵 쓴다니까?
봤어?
저거 핵이라니까?
아빡빡, 빠라빡빡.
어, 저기, 감자, 감자, 감자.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응? 벌써?
당연함.
내 340이면.
크리티컬 <laughs> 때문에 얘 완전 녹고 있는 중임.
오, 쉣.
이거나 먹어라!
아니, 초록색 됐는데 왜 공격해?
와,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오와우.
어?
오와우, 초록색이었는데 왜 공격 날려?
제가요?
쟤 뭐야? 학생이야?
핵쟁이라니까?
<laughs> 제가요?